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월초를 맞이해서 지난달 결산을 하면서 계좌 공개를 진행을 하고요. 아이온큐의 핵심 힌트, 제가 놓쳤던 부분들이 있어서 같이 살펴보고 제가 임원들에게 할 질문 리스트도 마지막 리스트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아이온큐가 왜 변곡점에 도달했다고 제가 생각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투자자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9월 2일에 제 주식 포트폴리오가 3억 8천 정도 됐는데 오늘 10월 7일 기준으로 4억 7천 가까이, 거의 9천만 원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규모만 보면은 지난달 대비 23% 꽤 많이 증가를 했죠. 수익도 한 8,900 정도 증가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제 포트폴리오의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온큐 주가가 7불대에서 9불 초반까지 올라오면서 25% 가까이 반등을 하면서 제 포트폴리오도 많이 커졌고요. 제가 또 비트코인, 테슬라도 이제 핵심 자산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지난달 제가 빵 프로였는데 수익이 6.5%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마이너스 10%였는데 지금 플러스 5%까지 전체적으로 제가 투자한 자산들이 회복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변동된 상황을 보면은 제가 비트코인을 계속 추가 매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0.47개 정도였는데 지금 0.83개까지 한 개 모으는 걸 목표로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고요. 테슬라는 198주에서 181주가 돼서 17개 정도 소량 매도를 했고, 이 매도한 걸로 여기 뒤에 가려진 제가 이제 저희 펜딩 멤버십에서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종목 같이 투자를 해보고 있고요. 이와 관련돼서 제가 한 달 정도 투자해서 30% 수익을 낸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멤버십에서 멤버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업 분석 요청을 받으면 제가 분석을 해보고 이 회사 괜찮다 싶으면 투자를 해서 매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세 설명에 있는 제 펜딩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같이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메인 계좌 1번, 여기는 제 초장기 투자 계좌인데 아이온큐 21,254주가 있고요. 지난달 38% 수익이었는데 이번 달에 아이온큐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73%까지 올라왔고, 비욘드 미트는 무슨 이벤트 했더니 한 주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8,000원 정도 돼서 받아놓은 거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계좌는 제가 여기서 이제 다른 자산들, 그리고 제가 펜딩 멤버십에서 시도해보는 새로운 종목들, 차세대 종목 투자 병행하고 있는 계좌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 153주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지난달에 마이너스 12%였는데 현재 플러스 2%에서 3% 정도 양전을 한 상황이고, 요 밑에 몇몇 종목들, 차세대 종목들 발굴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이제 농협 증권 쪽인데 수익률이 23%에서 57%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5불 64센트에 264주 사놓은 거 그냥 묵혀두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준수하죠. 그래서 우리가 장기 투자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이 서브 계좌 같은 경우는 저희 와이프 명의로 돼 있는 계좌인데 아이온큐가 한 3100주, 테슬라가 28주 정도 있는데요. 지난달에 아이온큐가 마이너스 11%였는데 현재 플러스 12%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올라와줬고, 테슬라도 플러스 5%였는데 22%까지 올라오면서 또 테슬라로 좋은 수익을 누리고 있는 계좌입니다. 그리고 서브 계좌 2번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딸아이한테, 첫째 아이한테 증여해 준 건데, 아이온큐를 당시 한 1,500에서 2,000 정도 증여를 했는데 지난달에 마이너스 40%까지 갔다가 현재 마이너스 27%까지 왔는데요. 실제로 이 계좌에는 13불 정도에 제가 증여를 했다라고 찍혀 있는데, 이 주식은 제가 5불, 6불대에서 샀던 건데 증여를 하면서 13불이 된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수익인데 증여를 하면서 절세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는 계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딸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 가져갈 초장기 계좌 중 하나이고, 지금 또 아이온큐 얘기를 잠깐 해보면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면 지난 9월부터 올해 7월까지 한 10개월 동안 지루하게 하락을 하다가 7월부터 9월까지 횡보를 좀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9월 말부터 10월 초까지 이제 미 공군 계약 5,600만 달러짜리 700억이 넘는 게 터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가 바뀐다는 거는 큰 추세가 바뀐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에서 횡보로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점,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도 좋은 모습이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변곡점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저점 6불 초반 대비 9불 중반까지 50% 가까이 반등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양자 주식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마이너스 90에서 마이너스 98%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중소형주 강세도 올 거고, 양자컴퓨터 2대 추가 판매하면서 올해 1억 불 수주를 달성하면서 예상치인 75에서 95 밀리언을 초과할 겁니다. 그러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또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고, 또 10월달 중순에 헬스케어 AI 스타트업과 함께 이 양자 컴퓨터를 어떻게 AI 쓰는지 이 얘기도 하면서 동시에 3분기 어닝 콜, 이게 한 11월 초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은 미정입니다. 여기서 대규모 실용적인 양자 사용 사례까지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예측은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좋은 흐름을 타서 오를 것을 보고 있고, 제가 지지난주만 해도 올해 아이온큐 목표 주가를 10불로 삼았는데 10불이 가시권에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은 한 15불에서 20불 정도를 올해 연말까지 목표가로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순전한 추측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또 포브스에서 피터 채프맨 CEO 인터뷰했던 것 중에 제가 놓쳤던 게 있어서 다시 보면요. 이 피터 채프맨 CEO는 양자 컴퓨터가 인공지능의 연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특하게 설계됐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AI가 대규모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학습을 해서 우리가 뭔가 물어보면은 추론해서 답변해주는 이런 챗GPT 같은 형식인데, 양자가 이 부분을 잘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GPU와 CPU가 이 선형대수라는 방법으로 대규모 언어 모델 학습을 시키는데 이게 양자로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대규모 언어 모델 LLM은 대규모 데이터, 수많은 데이터들 중에서 언어의 패턴을 학습하면서 수많은 매개 변수들을 다루는데, 이게 CPU나 GPU는 하나하나씩 해봐야 되는 반면에 양자 컴퓨터는 여러 개의 병렬 계산을 한 번에 해버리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병렬 연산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로 이런 LLM을 처리하면은 에너지 효율성도 극대화되고 처리 속도도 개선되기 때문에 큰 흐름에서 지금 AI의 뭐 연산 속도 한계나 에너지를 너무 많이 먹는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GPU와 CPU에서 하고 있는 이 작업을 양자로 옮기는 하이브리드 대규모 언어 모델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을 위한 하이브리드 양자칩, 고전과 양자를 같이 쓰는 이러한 방식의 시제품을 6개월에서 9개월 이내에 확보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이게 64EQ인 템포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템포에서 쓰이는 거는 AI를 위한 양자 머신러닝의 확률이 확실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 추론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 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피터 채프맨은 양자 컴퓨팅이 AI의 계산 요구뿐만 아니라 에너지 요구에도 적합하다. 그래서 앞으로 AI 처리에서는 어떤 GPU도 양자와 경쟁할 수 없을 것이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workload들은 양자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차세대 이 64EQ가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을 GPU로 하려면 25억 개가 필요한데 양자 컴퓨터는 두 개의 콘센트만 꽂으면 되기 때문에 에너지적으로도 훨씬 효율적이다. 그리고 이온트랩 양자 컴퓨터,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는 절대 용도의 특수 용도나 냉동고도 필요 없고 맞춤형 서버 rack도 필요 없다. 그냥 기존 데이터 센터에 붙일 수 있는 모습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이거를 만드는 이제 양자 컴퓨터 제조 역량도 향후 2년 내에 대규모 확장하겠다. 그래서 이제 피터 채프맨 CEO가 얘기했던 게 지금은 인력들이 달라붙어서 커스터마이징 하면서 만드는 이런 수작업 방식이지만 이게 2년 이내에 이 컨베이어 벨트식 헨리 포드 스타일로 발전이 될 거다라는 힌트를 던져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힌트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제조 역량을 확장해서 수많은 양자 컴퓨터들을 만들어서 이것들이 표준 데이터 센터에 넣도록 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아이온큐 임원진 질문 리스트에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 리스트 보시면 굉장히 복잡한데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것들을 제가 시애틀에 가서 10월 22일에 질문할 겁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시스템이 실제 가치를 창출하고 상당한 수익을 낼 수 있게 해주는 건 언제냐, 어떤 사례를 예상하냐, 그리고 양자 어플리케이션이 산발적으로 나올 거냐, 아니면 하나가 나오면 연속적으로 나오냐, 아이온큐 사업 모델에 대한 비전이 뭐냐. 이제 피터 채프맨 CEO가 시애틀에서 헨리 포드 스타일로 양자 컴퓨터를 대량 생산할 거라고 했는데, 양자 컴퓨터 판매가 주력 사업이냐, 아니면 다른 수익원이 나타날 거냐. 다음 질문은 공군연구소나 ARLIS에서 양자 네트워킹 관련 계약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양자 컴퓨터 판매 외에 새로운 사업이 될 수 있냐, 얼마나 성장할 거냐. 그리고 앞으로 24개월 내에 양자 컴퓨터 제조 역량을 확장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인공지능을 위한 하이브리드 양자칩을 6개월에서 9개월 이내에 내겠다고 했는데 이게 아이온큐 템포냐, 이것도 물어볼 거고요. 그리고 아이온큐 포르테 엔터프라이즈는 기존 데이터 센터에 바로 붙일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시장이 얼마나 커질 걸로 예상하냐, 즉 너네 얼마나 팔 수 있냐, 요거를 우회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자, 그리고 아이온큐와 델의 파트너십이 상당히 이 하이브리드 컴퓨팅 면으로 해서 큰 관심을 받았는데 지금 결과를 알 수 없죠. 그래서 결과가 어땠고 언제쯤 알 수 있냐, 손익분기점 도달 언제 하냐, 상장 당시에 제공한 재무적 로드맵에서는 25년, 26년에 매출이 꽤 높게 뜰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게 아직도 유효하냐, 이 photonic interconnect 올해 안에 시연할 수 있냐, 이 상용 시스템의 오류 수정이랑 photonic interconnect 언제 나올 수 있냐. 우리의 가장 큰 우려 중 하나는 양자 컴퓨터가 충분히 강력해지면 정부가 개입해서 판매를 막을 수도 있다는 점인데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대응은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이제 정경택 대표님이 부정적인 의견을 주셨던 거 여쭤볼 건데 게이트 기반 양자 컴퓨터를 실용화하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이 있었다. 그 증거로 이제 IBM이 개발한 이 양자 컴퓨터 개발 툴인 Qiskit에서 이 몇몇 알고리즘들이 삭제가 됐고 실질적인 양자 컴퓨터 상용 사례가 없다는 건데 또 아이온큐가 확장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주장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직접적으로 물어볼 거고요. 또 아이온큐가 본받고자 하는 롤모델 회사가 있냐, 제 생각에는 팔란티어가 굉장히 좋은 롤모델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식으로 뭐 질문이 한 14개, 15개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조금 답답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제가 직접 물어봐도 그쪽에서 답을 못 해주는 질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우회적으로 힌트를 캐낼 수 있는 방식으로 최대한 구성을 했기 때문에 또 어떤 답변을 주는지 제가 잘 녹화해서 현지에서 녹화해서 가져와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이온큐가 변곡점에 도달하고 있다는 증거들이 매주 나오고 있는데 9월 말에는 피터 채프맨 CEO가 시티그룹과 인터뷰를 했죠. 여기서 양자 컴퓨터는 머신러닝에 뛰어난데 머신러닝이 신약 개발에 쓰이고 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양자 컴퓨팅이 본격적으로 도약할 거다라는 힌트를 얻었고, 이게 더 나아가서 이제 10월 10일에 스위스 바젤에서 에비덴틀리라는 헬스케어 AI 회사와 함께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터가 제약이나 바이오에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공유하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여기 보면은 이 세션에서 기존 방식보다 양자 컴퓨터를 썼더니 250배 더 빠르고 20배 더 정확하다. 즉 양자 컴퓨터 쓰면은 헬스케어, AI 이쪽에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큰 그림이 지금 맞아떨어져 가고 있고요. 여기에 10월 3일에는 photonic interconnect라는 아이온큐의 확장성, 큐비트를 대량으로 늘릴 수 있는 요거를 이제 못할 거다라고 하는 양자 전문가들이 있는데 4단계 중에 2단계를 지금 완성을 했죠. 그래서 2026년쯤에는 상업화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된다면 이제 부정적으로 말씀하셨던 분의 말을 깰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뒷받침이 되고 있는 거죠. 변곡점에 오고 있다는 게 증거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얘기들을 드렸는데 정리를 해보면 지지난달 대비 지난달에 포트폴리오가 23% 성장을 했고 저 비트코인도 추가 매수를 하고 있고요. 차세대 유망자산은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 정도 소액 투자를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세 설명에 있는 펜딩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제가 매일 공부하는 자료들, 유튜브는 뭐 제가 2, 3일에 하나씩 올리지만 펜딩은 주력으로 제가 공부를 해서 자료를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펜딩 멤버십으로 오시면 제가 공부하는 자료들 대부분 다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 오늘은 제가 지난달 지정도서로 앙드레 코스탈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라는 책을 이제 펜딩 멤버들과 같이 읽었는데 여기서 배웠던 거를 좀 공유를 하면서 우리가 투자자로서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냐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투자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도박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모습이 아니고 지성인이며 경제의 발전, 정치, 사회를 제대로 진단하고 그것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공부하는 사람이다. 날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좀 갖추자는 거죠. 그리고 주식 투자에는 100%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고 수익을 보장해주는 곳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뛰어들어야 된다는 거고, 80년 내내 이 사람이 살펴봤지만 단기 투자로 성공한 사람은 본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어리석게 단탈하려고 하는 걸까요? 책을 보고 주식시장에 뛰어들어야 되는데 주식시장에서 깨지고 책을 보거나 책을 안 보는 게 문제라는 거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심각한 손실을 보게 된다면 포기할 게 아니라 무엇이 문제였는지 면밀히 분석해 봐야 된다. 저 역시 이제 해외 선물 투기로 망해본 다음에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두세 달 정도 공부를 하고 이제 성장주 장기 투자, 유망자산에 투자하자, 이런 것들을 장기 투자를 제 목표로 삼은 거죠. 이런 것들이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이다. 실패했다고 떠나지 말아라. 공부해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와 주식시장 또는 기업 가치와 주가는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때가 있죠. 마치 주인은 한 방향으로 가는데 개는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하지만 잘하고 있다면 언젠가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기업의 가치에 수렴한다는 얘기인 겁니다. 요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머리에 탑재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지나치게 올라갔을 때는 매도, 떨어졌을 때는 매수, 이렇게 거꾸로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투자를 통해서 번 돈은 고통의 결과물입니다. 쉽게 번 돈은 쉽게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고생을 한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나중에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투자한다면 그 고통이 결국에 수익으로 환산될 거다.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뷰했던 주식으로만 수백억을 버신 포세이돈님의 말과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하지만 투자자가 어려운 이유가 있죠. 결정적인 순간이 닥치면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버릴 줄 알아야 되는데 반면에 자신의 신념이 확고하다면 지켜야 된다.
이 견고하면서도 유연해야 되는 자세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자로서 성공하기 위해 뭐 유튜브도 보고 하지만 여러분들 책도 읽어보시고 스스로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시면서 하나의 정답은 없지만 여러분들한테 가장 잘 맞는 현명한 투자법을 찾아가셔서 궁극적으로 성공 투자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많은 얘기들을 드렸는데 제 생각에는 아이온큐가 변곡점에 도달을 한 것 같고, 또 우리가 지향해야 할 모습은 꾸준히 공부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장기 투자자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을 좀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